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하고 있어. 나한테 불만 있나?
광물이 부족.
아,
광물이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상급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 총 팔아버릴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뭐 시키면 해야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불만... 나? 확실해? 훈련은 됐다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뒤에 계신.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아서 하라고. 누가 또 화난 거지? 느낌이 안 좋아. 아, 이 총 팔아버릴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뭐 시키면 해야지.
저 추악한 괴수들 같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느낌이 안 좋아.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알아서 하라고. 아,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뭐 시키면 해야지. 훈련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즐겨라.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총 팔아버릴까? 나한테 불만 있나?
우리에게 끝이란
아, 정말 피곤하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있어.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목표를 살려야만 한다. 한시도 보호를 게을리 마라.
동맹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난 배... 나한테 불만 있나? 아, 정말 피곤하군. 나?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 완료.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막아주시겠습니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총 팔아버릴까? 뭐, 나한테 불만 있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 정말.
업그레이드 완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하고 있어. 침묵하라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한테 불, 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옳든 그르든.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황제님이십니까? 준비 완. 상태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함께 싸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모두 길을 비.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야만 하는 저그를 내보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훈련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
수송선 이동 중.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달달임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누구입니까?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강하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언제 어디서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전이 있으라고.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진동을
우리가 상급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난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이 총 바라버릴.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황제 폐하.
서두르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나? 확실해? 명령. 오늘 상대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조금만 버티십시오.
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준비 황제님이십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누구입니까? 위험지역 나의 자치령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십칠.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하고 무슨 일이 있어도 깃발을 휘날리며 함께 싸운다. 얌전히 있으라고. 소모품이 아니라고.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농 위하여. 언제 어... 깃발을 휘날리며 우리가
아군이 공격받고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
상급기관이다. 아니야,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움직여라. 실수하지 말고.
누가 또 화난 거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시키면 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한테 불만 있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기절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지금 차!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훈련은 했다고. 나 피할 수 없다면 그래, 즐겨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한테 불만 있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전쟁. 황제님이십니까? 이건 비인간적이야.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상태 좋습니다. 준비 완료. 분부 명령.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주의입니까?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평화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업그레이드 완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불만 있나? 황제님이십니까? 명령 대기 중. 준비 완료. 네. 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주의사항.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지니 이곳을 탐지해야 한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얌전히 있으라고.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황제 폐하 뒤에 계신. 또 화난 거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사방의 적이다. 나한테 불만 있나? 뭐, 나 누가 또 화난 거지?
적을 기절시켰다. 죽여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업그레이드 완료.
주의사항은 이제 배쇄진을 쳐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뭐 피할 수 없다면 해야지. 즐겨라. 반한 거지?
난 배신.
이제 배쇄진을 쳐야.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총 팔아버릴까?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내 전투상 말이야. 누가 또 화난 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즐겨라. 하고 있어. 진정하라. 나? 확실해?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나? 확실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상태 좋... 네. 황제님이십니까? 명령 대기. 상태 좋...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황제 폐하 뒤에 계신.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
차단해야 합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계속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십칠 대 일도 문제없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미사일 발사. 우리의 목표가 명확하기에 승리는 필연적이다.